JMW 전문가용 가정용 벽걸이 헤어 드라이어 디엠 오공일에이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음이온 기능 덕분에 머릿결이 부드럽고 윤기 나는 게 느껴져서 매일 사용하는 것이 즐거워지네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벽걸이 형태가 실용적이에요. 특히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집에서도 전문가처럼 스타일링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이 드라이어 정말 추천해요. JMW 스탠드형 삼 단 미니 헤어드라이어 디에스 공삼일씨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이 드라이어는 음이온 기능 덕분에 머리카락이 부드럽고 윤기 있게 말려서 손상도 최소화해 주더라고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컴팩트해서 사용하기 편리해요. 무엇보다 국내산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실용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이 드라이어로 매일매일 스타일링이 즐거워질 것 같아요. 헤어 관리의 새로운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.